요거는 지적도를 봐야 쓰겠네요. 요건 긴지 아닌지.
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입니다.
아유, 꽃이 많이 피어서 벌이 막 날아다니네.
안녕하세요. 누리부동산 윤소장입니다. 날씨가 완전 봄입니다.
벌소리, 벌소리 들리시나요?
벚꽃도 피고 부지런한 벌들이 벌 따러 많이들 나왔네요. 오늘 촌집은 울주군 웅촌면 고연리에 있습니다. 대지 구십칠 평이고 주택은 공부상 열두 평인데 현황은 창고와 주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잘 정리된 촌집입니다. 세컨하우스로 사용한 듯합니다.
다음에 찍습니다.
잔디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남향이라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. 앞마당은 잔디마당이고 뒤쪽은 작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이 긴지 정확하지 않아요.
이 지역은 자연취락지구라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.
근데 요거 있잖아. 뒤에 있잖아.
오늘 잘 관리된 아담한 촌집입니다. 매매 의뢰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
이거하고 이거 있어 보니까.
여기서 부산 노포역은 약 이십 분 정도이고 울산 홍은탑도 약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마무리 전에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일 초도 안 걸립니다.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오늘 영상의 공부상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